안녕 친구들, 큐티하니의 하니예요. 오늘 하니와 함께 나눠볼 하나님의 말씀은요, 마가복음 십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이에요. 큐티하니로는 백사십 페이지입니다. 그럼 우리 큐티하니 친구들 오늘도 모두 큐티할 준비 되었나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큐티 하니! 큐티 하니! 영차, 영차, 휴, 거의 다 왔네. 조금만 힘을 내요. 곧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해요. 에구구, 이른 아침부터 운동을 하니 힘들구먼. 그래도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러 가는 길이니 이 정도는 참아야겠지요. 그럼요. 그런데요, 저 질문이 있어요. 우리가 향품을 바르러 가도 무덤을 막고 있는 큰 돌문은 어쩌죠? 우리끼리 그 무거운 돌문을 옮기는 건 무리라고요. 음, 뭐 어떻게든 되겠죠. 일단 가보자고요. 어, 저기 예수님의 무덤이 보인다. 와, 도착이다. 헉! 어라? 그런데 무덤의 돌문이 열려있어. 대체 누가 저 큰 돌을 옮겨놓은 거지? 설, 설마 강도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건 아닐까? 그러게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이죠? 여기서 이러지 말고 무덤 안에 한번 들어가 보는 게 어떨까요? 제, 제, 제가요? 싫어요, 싫어요. 전 무서움을 많이 타는 여자랍니다. 아이 참, 저리 비켜보세요. 제가 들어가 볼게요. 아! 예수님! 헉! 무슨 일이야? 괜찮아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정말로 사라지셨어. 어서 다들 들어와 봐요. 헉! 이게 대체 무슨 일이래요? 예수님의 시신이 대체 어디 간 거죠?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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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당, 당신은 누구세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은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찾고 있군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셔서 이곳에 계시지 않아요. 얼른 가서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세요. 예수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큐티하니 친구들 성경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럼 여기서 퀴즈! 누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해줬나요? 네, 맞아요. 천사가 말해줬어요. 그리고 천사들은 이 기쁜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하셨어요. 우리들도 이 기쁜 부활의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해요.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또 힘든 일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해보세요. 부활의 소식은 우리 모두에게 힘을 빡빡 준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부활의 소식으로 힘낼 수 있겠죠? 그럼 안녕! 하기 전에 특급 이벤트! 오늘 큐티를 하면서 느꼈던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좋은 선물을 보내드릴게요. 선물이 뭐냐고요? 그건 비밀. 소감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당첨된 친구에게는 댓글로 당첨됐다고 알려줄게요. 그럼 우리 또 내일 큐티해요. 안녕!